살려줘요!
아, 누군가 위험에 처해 있다. 아, 저쪽이다.
누가 나 좀 살려줘요!
시끌시끌 대신님 아니세요?
호빵맨이구나.
집짓기 섬에 무슨 일 있나요?
왕자님, 불러 왕자님.
이거 나라 무엄하다. 나는 블랙 왕자다. 나 줘, 살려줘.
멈춰라!
멈추지 못해.
어떠냐? 이봐, 괜찮아? 안 다쳤어?
고마워. 생명의 은인이야.
그 정도 갖고 뭘.
블러 왕자님!
시끌시끌 대신!
아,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. 두 번 다시 못 만날 줄 알았어요.
다시 만나 정말 기뻐요.